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 삼십이 장 말씀은 의로우신 왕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여러분들, 인간의 통치는 완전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성군이라 일컬어지는 다윗조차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생각하지도 못할 죄를 범함으로 많은 실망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사람에게 아픔과 상처를 주는 통치가 아니요, 공의의 통치요 생명의 통치여서 우리를 살리시고 복되게 하시는 아, 놀라운 은혜의 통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오늘 기도의 제목대로 죄인을 부르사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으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는 통치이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절부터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통치를 보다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광풍이라고 하는 것은요, 원문의 의미를 보게 되면은 악령의 모든 역사를 피하는 피난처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수마귀의 역사는 예수님의 사역과는 정반대여서 예수님의 살리는 통치라면 마귀는 저주와 사망과 파멸로 이끄는 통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마귀의 역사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의 삶 속에 원수 마귀가 역사할 때마다 우리는 누구께로 가면은 안전하게 되는 것입니까? 주님께로 가면 안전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로 가게 되면 안전하게 됩니다. 원수 마귀가 더 이상 역사할 수가 없어요. 한 길로 들어올지라도 일곱 길로 물러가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이요 폭우를 가리는 곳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폭우. 여러분들 이 폭우라고 하는 것은 환난과 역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역경이 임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다 가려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갈 때 광풍이 일어나서 배가 뒤집힐 지경이 되었으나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요청을 받으시고 바람, 바람과 바다를 향하여 명하셨습니다. 바람아 잔잔하라, 파도야 잔잔하라. 이렇게 명하심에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게 되어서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도대체 이, 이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여지는가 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오늘 이 폭우, 갈릴리 바다에 그 요동쳤던 바람과 파도와 같은 환난과 역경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환난과 역경이 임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모든 환난도 역경도 잔잔해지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의 냇물 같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팔레스타인 땅은 기본적으로 광야이죠. 비가 오지 않으면 거북이 등처럼 땅이 짝짝 갈라지게 되는 그러한 광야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 비가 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약동하게 되는 것이죠. 생명이 약동하게 됩니다. 비가 오게 되면은 그 광야에 냇물이, 시내가 흐르게 돼요. 모든 동식물들이 해갈하게 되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와, 이와 같은 광야의 냇물과 같은 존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생수라는 거예요. 생수. 우리 예수님은 생수이시고 우리들에게 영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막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셨죠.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니 이는 그가 받을 성령을 가리킴이라 라고 말씀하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사 우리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신다는 복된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로마 군병이 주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찌르매 우리 주님의 옆구리에서 뭐가 쏟아지게 되었습니까? 물과 피가 쏟아지게 되었으니 그 물과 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씻은 바 되었고 우리 주님의 생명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회복되고 다시 살아나게 된 것이죠. 삼십이 장 이 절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곤비한 땅에 큰 바위끈을 같으리니. 여러분들 이 팔레스타인 땅은요 굉장히 덥습니다. 섭씨 오십 도까지 막 치솟아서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게 되는, 그러니까 물을 마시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땅이죠. 그런데 이렇게 무더운 땅도요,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습도가 없어요. 우리나라의 그 날씨는 후덥지근하지 않습니까? 여름이 되면은 고온 다습하잖아요. 후덥지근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요, 덥기는 무지하게 더운데 습도가 없어요. 후덥지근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큰 바위끈을 밑에 들어가게 되면요, 굉장히 서늘하게 됩니다. 시원하게 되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라고요? 곤비한 땅에 사람이 지치고 피곤하고 탈진하는 그러한 땅일지라도 큰 바위그늘이 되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다. 그런 뜻이에요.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땅의 큰 바위가 습도가 없어서 그 밑에 들어가면 서늘하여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기력을 회복하는 것 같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탈진하고 힘들고 곤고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들에게 큰 바위그늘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영육간에 회복시켜 주시는 분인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같은 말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광풍을 피하는 것이고 사탄의 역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피하여지고 폭우를 가리는 환난과 풍파도 예수님 안에 거하면 다 물러가게 되고 우리 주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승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우리 주님은 영생수가 되시고 우리 주님은 곤고한 땅에 큰 바위그늘이 되어서 우리를 영육간에 소생시켜 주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 삼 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의 귀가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우리 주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전에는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이 땅의 부귀영화만 바라보고 추구하며 그렇게 살았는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눈을 열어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의 영원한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그들이 낳은 바 본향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바라보며 소망하며 살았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자랑스럽게 생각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눈도 그렇게 열어주셨어요. 그래 우리도 이 세상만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그렇게 소망 중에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귀도 열어주셨어요. 여러분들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눈먼 자의 눈도 열어주시고 귀에도 손가락을 넣어서 귀도 열어주시고 말 못하는 자의 혀도 주님께서 만져주셔서 혀도 열어주셨잖아요. 주님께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전에는 들리지 않았던 주님의 말씀이 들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무리 세상에서 박식한 사람, 공부 많이 한 사람, 그런 사람 앉혀다가 성경 말씀 가르쳐 보게 되면 그 말씀이 들린 줄 아십니까? 그 박식한 지식으로 판단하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엉뚱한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셨으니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말씀이 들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이죠. 조급한 자의 마음의 지식을 깨닫고, 조급한 자의, 아니, 무엇인가 늘 쫓기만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성경 말씀도 무엇인가에 자꾸만 쫓겨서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나 우리 주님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조급한 자의 마음이 늘 쫓기면서 사는, 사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못하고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우리 주님께서는 지식을 깨닫게 하신다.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생명을 주시는 우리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하반절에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들 참 이 말이 어버버 하는 사람들, 혀가 맺혀서 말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도 말을 분명하게 한다는 뜻인데요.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끄러워해서 예수의 예자도 꺼내지 못하며 심지어는 내가 교회 다닙니다 이 말도 못하고 살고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며 사람들 앞에서 기도도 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던 사람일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입술을 치료해 주셔서 담대하게 기도도 하고 담대하게 신앙도 고백하고 나는 예수를 믿는 성도예요. 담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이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자랑스러워서 나만 예수 믿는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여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이렇게 복음 전도자가 전도자가 되게 하신다는 이런 말씀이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만 찾아봤는데 공의로 우리를 통치하시고 사탄의 역사, 모든 환난과 역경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영생수가 되어주시고 큰 바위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치료해주시고 우리의 마음도 어루만져 주셔서 생명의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하시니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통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더욱더 베풀어 주시는 복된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의의 통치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주님께서 악령의 모든 역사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모든 환난과 역경 가운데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환난과 역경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날마다 영생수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에게 큰 바위그늘이 되어 주셔서 곤비한 땅에서 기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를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복잡하고 늘 쫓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깊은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주 예수여, 무엇보다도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혀를 치료해 주셔서 담대하게 신앙을 고백하며 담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연약한 지체들을 안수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